하단역 칠 번 출구. 젊음의 거리. 동아대학교죠. 개정 회화나무 샘터공원, 개정 큰 샘이 작은 샘이를 보고요. 집에 가기가 조금 아까워 해서 거리도 지치고 이래가지고 에덴공원, 뭐 옛날 명성 같지는 않겠지만 온 김에 추억을 한번 더듬어 보렵니다. 하당역 칠 번 출구로 나와가지고요. 지금 에덴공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청마 유치원의 시비와 함께하는 에덴공원. 자, 에덴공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게 사유지죠. 근데 교회에서 매입한 줄 알고 있는데.
입구에 주차장이 있고요. 이, 이 세상에 공짜는 없죠. 이 주차장이 아래 위로 나눠지가 있네요. 자, 동아대 뒤에 승학산이죠. 야, 가면 갈수록 못 걷겠다. 어제하고 오늘 달라 걷는 게. 야, 이거 참 엉치는 더 아프고요. 숨결은 더 응? 몰아쉬지고. 이를 어쩌면 좋아. 둘레길이 몇 군데 있죠. 일단은 정상을 향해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데크 전망대 삼백이십 미터. 이거부터 가봐야 되겠나. 순환 산책로가 구백오십 미터네. 일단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뭐 에어건은 뭐 어디 가도 다 있으니까 새삼스럽지 않죠. 이 에덴공원이 성악산의 끝자락으로 봐야 되죠. 여기도 뭐 바위가 없지는 않네요. 자, 전망대가 나오죠. 들머리가 막 여러 군데입니다. 자, 가락타운 아파트입니다. 팔십 년대에 저 낙동강 하구 뚝 생기기 전에 명지 깔때에서 배를 타고요, 이곳 하단으로 넘어와가지고 에덴공원에 놀러오고 이랬습니다. 그 기억이 나네요. 에덴공원을 한 바퀴 돌아봅니다, 지금.
데크 전망대에서 왔죠. 강선대 마당이 오백 미터네.
둘이 있어서 거의.
강선대 마당. 일단은 에덴공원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이제 정상 부분을 가야 되죠. 아까는 저 위에서 우측으로 갔거든요. 이제는 좌측으로 갈 겁니다. 좌측으로 갑니다. 부산 시민헌장이 이래 있고, 여기도 봉우리가 한 개 있고요. 여기 방면에도 봉우리가 있으니까 양쪽도 한번 봅시다. 온 김에. 역시나 모기는 엄마 엄청 괴롭히네요. 벌써 뭐 몇 군데나 물린지 모릅니다. 팔각정 정자가 하나 있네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봉우리는 운동시설이 이렇게 있네요. 자, 강선정이라 해놨죠. 여기가 옛날에 강선대랍니다. 강선대. 무학대사가 성악산에 발걸음 족적을 남기고요. 이곳이 왕모이라 여기를 강선대라 그걸 칭했다 하더라고. 그리고 일제강점기에는 해안포대를 여기 설치했다 하는데 이쪽이 아니고 저쪽 반대편, 반대 방면이겠죠. 저도 한번 가볼게요. 자, 에덴공원의 강선정을 뒤로하고요. 반대편 정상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에덴공원의 강선정을 뒤로하고요. 반대편 정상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태균 음악비. 이 돌은 인위적으로 씌워놨어.
위로 향할수록 사람의 발길이 뜸한 것이지요. 이 잡초가 이렇게 무성한 걸 볼 때는 또 우물인가 무엇인가 연못인지 이렇게 있네요. 여기도 뭔가가 있었던 곳인데 뭔가가 있었던 곳이라. 청마 유치환 십이. 왜 여기 시비가 있지? 아, 여기는 아까 그 낙동강 전망대 있는 데다. 그러면 이거 다 올라왔다는 이야기 아니가. 뭐 특별한 게 없네. 저 시비를 왜 딴 데다가 갖다 놨네. 사람이 발길이 없는 곳이라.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은 사람들의 왕래가 없는 곳이네요. 궁금해서 안 올라왔는데 뭐 없어. 뭐시. 이것도 예전에는 뭔가가 있었들 한데 뭐 특별한 게 없네요. 특별한 게 없어. 하산. 예전에는 뭔가가 있었어. 다 여기. 그러네. 에덴공원의 상단부는 뭐 눈여겨볼 것이 없습니다. 청마 유치원, 유치원 십이 빼놓고는 볼 게 없어요. 자, 잘 보고 갑니다. 어쨌든. 자, 상단부는 뭐 굳이 뭐 운동하면 올까 볼거리는 없습니다. 보통 이렇게 봉우리가 두 개인 곳을 청룡봉, 백호봉으로 나뉘거든요. 일단 뭐 청룡봉, 백호봉은 뭐 다 돌았다고 보고 내려갑니다. 완전 한 바퀴 돌았네. 에덴공원을 눈에 다 담고요. 낙동대로변으로 하산 중입니다. 참나무 장작구이 누룽지 통닭. 저것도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 카페 순덕. 자, 잘 보고 갑니다. 예. 자, 하단에 젊음의 거리. 건너가자. 백이십육 분을 타야 됩니다. 지하철 한번 뺑뺑 돌아갑니다.